제38대 타코마 한인회장 취임식 및 설맞이 행사가 14일 토요일 오후 5시 30분에 새생명교회에서 열립니다. 조승주 타코마 신임회장과 박흥렬 이사장은 본사를 방문해 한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랬습니다.
96가에 소재하고 있는 타코마 새생명교회의 타코마 문화센터에서 2월 14일 날 토요일 날 오후 5시에 한인의 밤 구정잔치가 있겠습니다. 이번에 특별히 타코마 한인회에서 또 여러 후원 단체들과 함께 이런 행사를 준비하고 교민들 모시게 돼서 참 영광이고 또 기쁘게 생각합니다.
저희가 38대 회장단이 이취임식을 갖게 되는 거고요. 16회째 한인의 밤을 개최하고 있습니다. 그 프로그램으로서는 장희숙 무용단에서 나오셔서 특별 출연이 있으시고요. 그다음에 또 보이스 그룹에서 나오셔서 특별 출연이 있으시고, 그다음에 또한 노래자랑 준비가 돼 있고요. 저희 워싱턴주에서 행하기는 하지만 미주에서 유일한 노래자랑을 하게 됩니다. 저희가 상은 5가지로 준비해서 금상에는 한국 가수협회에서 주는 가수 공인증이 나가고요. 또 아시아나 항공권, 한국으로 왕복하실 수 있는 항공권이 나가고, 저녁 식사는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. 또 오시는 분마다 드리는 기념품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들어오세요. <laughs>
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의 시애틀 총영사관 또 재외동포재단에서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무엇보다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38년 동안의 한인의 후원 단체 가운데서 30여 년 동안 부안식품이라든지, 물론 요새 최근에 이제 H식품도 들어오셨습니다만 H마트도 이제 그러한 단체 식품들 회사 또 뿐만 아니라 이제 대한부인회, 아시아나 항공 빼놓을 수가 없죠. 또 각 언론 단체들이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후원해 주셨습니다. 또 뱅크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BBCN이라든지 첫째는 유니뱅크, 그러한 또 수많은 또 식당 요식업체 정교화를 비롯해서
네, 헤리티지 은행도 빼놓을 수가 없이 다 도와주시고들 계세요.
그런 그 업체 또 개인적으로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사실 이렇게 타코마 한인회 또 여기 지금 뭐 미주 어디나 다 비슷하겠습니다만은 그 자원봉사하지 않습니까? 또 이사님들도 다 자원봉사하고 자기 시간과 또 물질과 또 이런 것으로 봉사해 주시는데 이런 것들을 아울러진다 그런 말, 아울러져 가지고 이번에 타코마 한인회의 구정잔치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끌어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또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여기 KOAM-TV 방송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.
사랑받는 한인회로 재거듭나기 위해서 저희 이사장님과 또 저 그 외에도 임원 이사님들이 무단한 노력을 기할 것을 여기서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